자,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드디어 하스스톤이 미니팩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환생의 날 미니 세트로 고대의 힘을 부화시키세요. 하스스톤 환생의 날 오냐? 드디어 부활. 자, 거대한 캘로스의 알이 꿈틀거리기 시작하고 운고로 분화구가 이를 기념해 분출합니다. 공룡 부화철이 시작되고 삶을 새로 시작하고 죽은 자들을 기억하는 토르톨란의 성스러운 전통을 불꽃놀이와 잔치, 고대의 이야기들이 기념합니다. 준비하세요. 환생의 날 미니 세트가 곧 부화하니까요. 자, 이 환생의 날 미니 세트 언제 나오나요, 레니아워님? 자, 구월 삼일. 당장 다음 주에 나온다 이 말이에요. 요즘에 미니 세트 공개하고 며칠 만에 내는 게 유행인가봐. 옛날엔 그래도 한 이, 삼 주는 걸렸던 것 같은데 미니 세트도. 그냥 카평 삼 일 만에 끝내고 바로, 바로 냅니다. 카드 공개 삼 일 만에 끝내고서 바로 낸다. 그래서 요번에 전설 네 장, 요번에 전설 이렇게 네 장이 나오는데 한 놈은 도둑놈이고요. 한 놈은 전사 같죠, 색깔이? 그리고 중립 두 장입니다. 자, 서른여덟 종이 있고요. 직업마다 세 장이잖아. 그쵸? 중립 다섯 장. 근데 두 장이 이제 전설이니까 일반 카드 세 장. 중립은 다 나왔네. 그죠? 오늘 이제 미니카평 일 편 할 겁니다. 중립도 볼 거고요. 자, 내면의 야수를 일깨우세요. 지혜로운 고대의 존재 타카. 언제든지 포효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야수 대변자 타카를 내면 타카의 원초적인 재능을 끌어내 전설 야수의 힘을 얻고 적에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칠 코 이 이. 일단 진화 꽝 하나 추가됐고요. 자, 전함. 전설 야수를 발견합니다. 근데 어떤 전설 야수냐면 각 직업에 있는 랜덤 전설 야수. 그러니까 직업 전설 야수만 발견하는 거예요. 직업 전설 야수를 발견하고 그 스탯을 흡수합니다. 중매, 소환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전설 야수가 딱딱딱 세 개가 뜨고서 킹크러쉬가 너프가 된 걸 모르고 킹크러쉬를 고른 다음에 그 다음에 당당하게 교환을 하고요. 당당하게 교환을 하고, 어 뭐야? 왜 돌진 없음? 이라고 하는 어, 시연 모습이었어요. 일단은 스탯이 높은 걸 고르거나 특수 능력이 있는 걸 골라야겠죠? 당연한 이야기지만. 아무튼 요런 걸로 나왔다. 일단 직업 전설 야수만 가능하기 때문에 뭐 뭐가 있을까요? 토르톨라? 근데 토르톨라 고르면 이 새끼 체력이 삼십이가 돼버리는데 중매가 그냥 평생 발동 안 하는데. 뭐 암튼 천천히 생각해 보는 걸로 하고, 천천히 생각할 필요 있나? 가도왕 때 전설 야수를 왜 흡수해요? 항해랑 전혀 상관이 없는데. 자, 전설 야수 볼코로스 꽝이죠. 우르속 나쁘지 않네. 팔십육, 칠 코 팔십육, 중매 육십사 소환. 나쁘지 않네. 팔손이 나쁘지 않네. 적당히 한 칠십칠 정도 이상 되면 스탯상으로는 나쁘지 않네. 오멘 대박이네요. 알라라시 쪽박이고, 토이란토스 요거 좋네. 울루는 좀 에바고요. 세계 포식자 고름. 아니 내가 나올 때 휴면 되잖아. 근데 이런 것들은 나올 때도 휴면이 돼요. 그러니까 저 친구 스탯이 십사, 십사가 되는 건 좋은데 이런 애들은 나올 때도 휴면이 돼. 시연에서 보여줬던 쓰레기 카드. 뭐 골드린 나쁘지 않네요. 깐수 우르솔도 스탯용이고. 아니 근데 이게 지속 효과가 좋은 야수가 없네. 그냥 오멘 말고 없는데? 그냥 다 스탯용인데? 아르카이오스, 아샤메인, 크라그와 정규에 있는 거 알았어요? 오나라. 오나라는 지속 효과가 근데 트롤할 가능성이 너무 높아요. 오나라 생성해보신 분들 많이 아시겠지만 지속 효과 트롤할 가능성이 너무 높음. 아감마간도 지속 효과 없고, 라지디르도 지속 효과 없고, 다 스탯용이네. 토르톨라 지속 효과 있긴 한데 아니 씨발 칠삼사 칠코 삼삼십일을 언제 죽이고 언제 토르톨라 소환하냐? 없는데요? 대충격. 그냥 없음. 그냥 지속 효과 좋은 야수라는 거는 오멘 말고 존재하지 않아. 그냥 스탯용이야. 깡 스탯용. 그냥 칠 코 깡 스탯 이. 아 갑자기 개 어지러운데? 일단 쓰레기네요. 넘어갑시다. 고대의 힘을 부화시키세요. 환생의 날 중심에는 켈로스의 알이 있습니다. 이 친구가 이제 강조되는 신성한 알지기와 고대 알을 가져오면 알을 부화시켜 켈로스의 힘을 일깨우세요. 자, 신카드입니다. 삼 코 영삼 전설. 중매 약간 깨진 알을 소환합니다. 그러면 더 깨진 알, 더 많이 깨진 알, 꽤 깨진 알, 그 다음에 켈로스가 나오는 거예요. 다섯 번 깨면 부화합니다라고 적혀있죠, 밑에. <laughs> 중매 약간 깨진 알을 소환합니다.
알레코는 저 알로 원턴킬이 나올까봐 두려워서 이십으로 한 거임?
그쵸? 삼십으로 하면 one turn kill이 나올까봐. 다섯 번 깨면 켈로스가 나옴. 시체 폭발 그 카운터. 시체 폭발 시체 서른다섯 개 빼지. <laughs> 아니 씨 존나 웃기네. 냥꾼 삼 코 휴면 십이 십이 그거랑 쓰자고요? 그것도 세 번밖에 못 깨주는데?
예전 고대 존재의 피가 더 나아 보인다.
세 번밖에 못 깨주잖아. 말이 다섯 턴이지 자동으로 깨지는 게 있으니까. 아니 씨. 턴이 지나갈 때마다 하나씩 줄잖아요. 아니 자 어처구니가 없네. 아, 일단 나쁘지 않은 건 뭐냐면요, 켈로스의 알이 효과를 기억하는 켈로스의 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뭔 말, 뭔 말인지 알아요? 켈로스의 알을 예컨대 네 번 깬 다음에 상자로 먹었어. 네 번 깬 다음에 상자로 먹으면 그 상자에서 나온 켈로스의 알이 다시 다섯 번 깨야 되는 건 아니야. 왜냐면 중매가 약간 깨진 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카드가 다섯 개가 있는 거예요. 이 알이. 일러스트도 다섯 개야. 님들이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러스트가 다섯 개고 다 다른 하수인 취급이기 때문에 네 번 깬 다음에 뭐 상자로 처먹으라는 약간 뭐 이런 느낌인 거예요. 아니 뭐 켈로스를 먹으라든지 그런 느낌으로 이제 쓰라는 건데. 그치? 이 하수인 하나로 움브라 다 채울 수 있죠. 움브라로 네 번, 네 번 깨야 하는 알, 두 번, 세 번 깨야 되는 알, 두 번 깨야 하는 알, 한 번 깨야 하는 알과 켈로스 소환. <laughs> 아니 씨, 어처구니가 없네. 아니 씨발 진짜 근데 스탯이 왜 이십, 이십이? 아니 울트라 기가사우루스급이잖아. 알 다섯 번 깨기 vs 펌핑에서 울트라 기가사우루스 내기. 아니 후, 후자가 훨씬 쉬워 보이는데? 아니 진짜 그냥 상상이 안 가요. 어떻게 깨야 되는지 그냥 상상이 안 가. 그리고 깨서 뭐 하냐는 생각도 듬. 깨서 뭐 함? 뭐 볼진으로 스텝 바꿔가지고 돌진으로 공격해?
죽기거 걔는 삼십오 슬래시 삼십오의 속공 도발 아니었냐?
아니면은 뭐 그 수액으로 먹어가지고 이십, 이십 뱉어? 돌진에다가? 아니 진짜 이, 뭐, 뭐 이런 카드가 다 나냐. 어처구니가 없네. 그 뭐야 그 수액으로 뱉는 것도 우주선 먹는 게 훨씬 쉽지. 우주선은 내가 쏘는 게 오만 원밖에 안 들잖아. 근데 이건 내가 알을 깨야 될 거 아니야. 다섯 번이나. 이게 도대체 뭔 카드예요 이게. 시체 폭발 하드 카운터라는 말 말고는 할 말이 없네. 넘어가겠습니다. 어! 그거 어때? 갑자기 생각났다. 이거 삼 코잖아. 그 이마나 일, 이 그 새끼에서 발견해.
십 년 전에 나온 고종티보다 어려운데 스탯은 천십이나 낮네.
그리고 환생 모든 강화 효과를 기억합니다로 나와.
이십 코.
Self self field lock. 자, 다음 보겠습니다. 개소리 그만하고. 자, Holy Egg Bearer. 신성한 뭐라 그래야 돼 이거. 알 돌보미? 어, 이마나 일, 이 영 공격력 하수인을 한 장 서치합니다. 굉장히 근데 고효율이네요 이거는. 이거는 근데 사실 알 서치하라는 게 아니라 영공짜리를 서치하라는 거지. 아직도 이걸로 서치 되나 이렇게? 자, 예컨대 뭐가 있을까요? 팀의 온 가져온 거 너무 구리고. 굉장히 고효율이라는 말 시바 취소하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정규엔 없네요. 좋은 카드가 정규엔 없어요. 굉장히 고효율이라는 말 바로 취소하겠습니다. 다음 카드. 자, 고대 가면을 착용하여 원시의 힘을 발휘하세요. 자, 하수인들은 과거의 대표적인 야수들로 변장시켜 상대의 미래를 삭제해버리세요. 이거 문구 왜 이렇게 웃김? 데빌사우루스 가면은 크루시가 지닌 날 것 그대로의 속도와 압도적인 힘을 부여해줍니다. 팔 마나 데빌사우루스 가면, 하수인의 스탯을 팔십팔로 만들고 돌진을 부여합니다. 그러니까 필드 한 마리를 말 그대로 왕크루시로 만드는 거임. 진짜 어떻게 써야 되냐. 심지어 사냥꾼 카드네. 팔 코. 왕축은 버프였는데 팔십팔 버프. 오마나 팔십팔 버프였는데 왕축은 본체 한 턴 못 치는 대신에 하수인은 칠 수 있었고 돌진 하나 달려있다고 시바 팔 코로 만들었어. 그것도 팔십팔 고정이야. 팔십팔 버프가 아니라. 이걸 도대체 양꾼이 어떻게 쓰죠? 와. 자, 다음 카드 보겠습니다. 자, 알찬 공개 시즌. 자, 삼 일 안에 서른여덟 종의 카드가 전부 나옵니다.
삼 코 즉.
다음 주에 바로 이제 출시가 되고요. 그리고 일러스트 이제 크게 보여주면서 끝이 아니라 아직 더 있습니다. 끝이 아니라 아직 더 있어요. 야, 얜 뭐냐? 얘도 신카드네. 저 칠십육짜리. 그죠? 아니, 뭐야. 신카드가 한 장 더 있네? 뭔진 모르겠지만 뭐 있네요. 공식 홈페이지에서 영상 보다 보니까 신카드가 한 장 더 있는데요. 요거. 그쵸?
근데 얘는 아직 효과 공개 안 됐어. 시연에 갑자기 신카드가 하나 뜬금없이 공개되어 있네. 칠칠 도발이 저 냥꾼 카드라고 이게? 중립카드일 순 없는데? 왜냐면 중립카드가 다 나왔거든요? 중립카드가 다 나와가지고 얘는 중립카드일 수가 없는데 냥꾼 카드인데요? 왜냐면 냥꾼이 쓰고 있잖아. 냥꾼한테 씨발 칠칠 도발. 아니 최소 칠 코 팔 코잖아. 냥꾼 신카드 두 장이 하나는 팔 코고 하나는 칠 플러스 코라고?
떡대냥꾼을 해보세요.
좆됐다. 아니 빨간 약을 먹어버렸어. 냥꾼 신카드 두, 한 장이 뭔가 존나 무거운 카드라는 개 빨간 약을 먹어버림. 그냥 이거 보다가. 아니 근데 왜 카드 공개 영상이 다르냐? 이거 타카 공개 영상이거든요? 타카 공개 영상이 왜 공홈에 있는 거랑 다름? 공홈에 있는 거는 멍청하게 킹 플러시 골랐다가 앗! 킹 플러시 돌진 없어졌지? 하는 영상이었는데 여기서는 여기선 골드린 고름. 아무튼 요거 중매도 보여주나? 감다살? 감다죽이네요. 근데 글자가 살짝 나오네. 방금 글자 살짝 보인 거 보임? 자, Summon Beast Enemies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칠칠이 맞아. 그리고 냥꾼 카드가 맞네요. 그죠? 자, 냥꾼 칠칠 도발이란 건 최소 팔 코 이상이에요. 자, 일단 망했습니다. 냥꾼 신카드 세 장 중에 두 장이 팔 코예요. 좆됐어. 팔 코가 아닐 수도 있어. 구 코, 십 코일 수도 있음, 이 새끼. 자, 일단은 중매로 뭔가 소환해. Summon이야. 그리고 문장 끝이 beast로 끝나. Death Rattle. Summon a random beast. 뭐 이런 거 아닐까요? 그러면서 점으로 마침표로 끝나는 거지. 그리고 instantly attack enemy. 바로 랜덤적을 공격합니다. 약간 이런 느낌 어떤데? 자, 모든 사람들이 다 저랑 똑같은 생각하네요. 모든 사람들이 다 나랑 똑같은 생각하네. 아마 그런 거지 않을지. 어? Beasts네? 잠깐만. 어? 일러스트가 야수우리에서 야수가 탈출하는 모습임. 랜덤 야수 세 마리를 소환합니다. 즉시 무작위적을 공격합니다. 근데 왠지 랜덤 이마나 야수 셋을 소환합니다. 이지랄 할 것 같으면 개추. 그 지랄 할 것 같은데 왠지. 아무튼 양꾼 카드는 망했네요. 일단 최소한 두 장 이상이 팔 코예요. 진짜 좆됐다. 미니팩 신카드 없음 양꾼. 자, 얘가 다음 카드예요. 자, 얘가 오늘 공개된 다음 카드 삼 코 삼삼 도적전설. 자, 정령 야수입니다. 얘도 이제 타카로 나온다는 거죠. 야수라서. <laughs> 직업전설 야수라서. 당신의 손에 있을 때 상대방이 마지막으로 플레이한 하수인이 됩니다. 근데 스탯과 코스트는 그대로 삼 코 삼삼으로. 상대방의 지속효과 하수인, 전함 하수인 이런 거 빼서 쓰라는 거죠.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건 아무래도 퀘스트 보상이에요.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거는 당연히 퀘스트 보상이에요. 그냥 퀘스트 보상 쓰라고 만든 거예요, 이거는. 존나 파멸적인 플레이 가능하죠. 삼 코 삼삼 낸 다음에 급 앞에서 또 내고 급 앞에서 또 내고 가능해. 오 코로 세 번 낼 수 있어. 전사가 퀘스트 깬 다음에 퀘스트 보상 냈는데 미렉스 급앞 미렉스 급앞 미렉스 하면은 <laughs> 전사, 전사 퀘스트
와, 이제 피락도적이 전사 쾌보상도 씀.
낸 순간 카드 바뀌는 거 아니냐고요? 아니 되죠. 왜 안 돼? 카멜레오스 같은 거야. 내 손에서, 그러니까 카멜레오스나 제루스 같은 거예요.
지금도 아샤메인으로 뜨면서 군대가 반인가요?
내 손에서 이미 바꿔져 있어. 당연히 가능하지. 아, 그밥 미렉스가 안 되고 그밥 쾌보상을 해야 된다고요? 그건 맞네. 죄송. 미렉스 그밥 쾌보상 그밥 쾌보상 해도 되잖아. 당연히 되지. 그냥 가장 먼저 생각난 건 쾌보상이에요. 딴 건 딱히 생각 안 나. 뭐 상대방 피락을 뺏어 쓴다. 솔직히 피락 쓰는 직업 몇 개나 된다고. 기껏해야 상대방 본체 치는 어그로 덱이나, 어그로 덱도 아니지. 상대방 본체 치는 미드레인지 덱들이나 쓰지. 이혈 일부 아니면 이제 템포 도적 미러전 뭐 이런 거나 쓰지. 사실 피락 뺏어 먹을 확률 거의 없어 보이고. 나랄렉스 같은 거는 뺏어 먹을 수가 없죠. 상대방이 나랄렉스를 쓴 다음에 뭔가 하수인을 하나 더 내니까. 이세라 같은 거는 뺏어 먹을 수 있겠다. 삼 코스트 이세라, 삼 펌핑, 영 마나로 쓸 수 있죠. 이세라는 내면서 바로 삼 마나 refund를 해주기 때문에 영 마나 삼 삼으로 이세라 내면서 삼 펌핑 할 수 있고.
앨리스 홈.
앨리스 훔쳐먹은 건 별로 맛없어 보여요. 제가 볼 때 앨리스 훔쳐먹을 바에 안 훔쳐먹습니다. 덱에 안 넣음. 쾌보상쯤 돼야 돼. 이세라쯤 돼야 돼요. 그런 거를 쓰는 메타여야만 해. 그런 걸 쓰는 메타가 오면은 제 생각에 좋을 듯.
도적전설치고는 슴슴하네요.
도적 새끼들은 왜 맨날 자기 카드 슴슴하대? 근데 슴슴하긴 해. 일단 기본적으로 남의 카드를 뺏어 쓴다는 것 자체가, 일단 도적은 기본적으로 훔치기 컨셉이 별로 안 좋아요. 왜냐면요, 이 도적이라는 새끼들은 여러분들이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이 년 전에 정규에 순혈성기사라는 컨셉이 있었어요. 내 덱에 중립카드가 없으면 강화되는 카드들이 있었거든요.
아샤메인으로 생성된 미렉스가 변한 아샤메인의 고정이라며.
기억나시나요? 그때 그런 컨셉트가 있었는데 그때 놀랍게도 순혈 도적이 있었어요. 아니 레니아워님, 그게 무슨 말인가요? 도적이 순혈을 컨셉을 받았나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도적 직업카드가 너무 세가지고 직업카드만 서른 장 그냥 넣는 도적 덱이 대세였어 그때. 중립카드를 안 넣어. 그런 개지랄 시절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맨날 도적 이 새끼들은 지들 뭐 신카드가 약하다, 직업카드가 약하다 지랄하는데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중립카드를 안 쓰던 새끼들이에요, 이 새끼들은. 그거 기억을 이제 못해. 바로 그런 놈들이기 때문에 본인 직업카드가 워낙 개센 새끼들이라서 남의 직업카드를 별로 쓰고 싶어 하지 않아요, 얘네들은. 훔치기 컨셉 자체가 별로 안 좋아, 그냥 도적한테. 도적이 훔치기 컨셉을 쓰려면 어느 정도로 밀어줘야 되냐면 막 이제 뭐 영코로 낼 수 있는 속공 뭐 이딴 거 줘야 돼요. 심지어 이 턴에 쳐내죠. 가면의 지휘관 뭐 이딴 식으로 밀어줘야 돼. 그렇게 밀어주면 좀 씀. 테스그밥 테스그밥 테스 이지랄하면서 뭐 잭팟으로 팔 마나 이상 주면 열 번 쓰고 이지랄쯤 해야지만 훔치기 도적을 그제서야 써. 훔치기 도적이라는 건 근본적으로 좋을 수가 없어요. 이 하스스톤에서 가장 직업카드 강한 직업 중에 하나가 도적인데 애초에 남의 걸 쓰고 싶지 않아 하기 때문에. 근데 뭐 미렉스는 좀 다르긴 하죠. 얘는 뭐 훔치기 도적 카드가 아니라 그냥 한 장만 훔치는 거니까 엄밀히 말하면. 자, 아무튼 그래가지고 요런 식으로 신카드 나왔습니다. 자, 쇼! 상대방의 하수인을 일, 이 다리를 막을 수는 없다 했는데 내 오른쪽 카드가 미렉스. 그러면 일, 이 다리를 막을 수는 없다 하면서 킬각이 나오는 그런 영상이었다는 거예요.
삼 코 유지되네요. 아니 당연하죠. 미렉스가 삼 코 삼삼인데 당연히 유지가 되지. 아무튼 요런 카드가 나왔고요. 자, 그 다음. 자, 중립 카드가 전부 다 나왔... 아, 잠깐만. 아, 전부 다 나왔죠? 그쵸? 전설 두 개 나왔고, 아까 그리고 그 알 돌보미. 알 돌보미 봤잖아. 중립 카드가 다 나왔습니다. 자, 중립 카드 볼게요. 자, 삼마나 삼이 전함 아군 야수에게 이, 이와 속공을 부여합니다. 제가 제대로 보고 있는 게 맞나요? 어디서 무슨 이천십오 년 카드가 삼마나 삼이 아군 야수 한 마리에게 이, 이와 속공을 부여합니다. 아니 뭐 태양샘 성직자보단 좋네. 태양샘 성직자가 이천십사 년도 판도 카드거든요. 삼 코 삼이 아군 하수인에게 일, 이를 부여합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참 잘 쓰이던 카드인데 그거보단 좋네요. 사냥꾼 조련사라고요? 사냥개 조련사? 사냥개 조련사는 근데 도발주잖아. 속공보다 도발이 나은 것 같은데? 난 잘 모르겠다. 다음 카드. 자, 오마나 삼사. 자, 이번에도 융합체가 나왔어요. 자, 융합체. Creator Experiment. 분화구 실험체. 자, 오마나 삼사 모두 유사 한 마리를 더 복사해서 소환합니다. 일단은 유사인데 모두를 쳐넣어가지고 <laughs> 유사인데 모두를 쳐넣어가지고 암튼 유사는 쉽게 쓸 수 있게 해놨어요. 사실상 유사는 없는 거나 다름없음. 뭐 전턴에 무종족 카드만 낸 게 아니면 굉장히 괜찮은 카드인데, 근데 어떻게 써야 될지 잘 모르겠네. 돌진부여 같은 거 못하나? 뭔가 굉장히 맛있게 쓸 수 있는 지니어스 아이디어가 있을 것 같은데, 손패 떡대 이런 건 약간 좀 모자라고, 제가 볼 때는 킬제덴은 킬제덴은 큰일 나긴 했다. 킬제덴 지금도 솔직히 킬제덴 미러전 되면 누가 누가 악마 잘 뽑기 싸움 되는데 막 누가 누가 그거 뽑기 되잖아요. 아키몬드 잘 뽑냐 싸움 되잖아. 누가 누가. 근데 이제 요거 뽑으면 악마 두 마리 나오는 거죠. 사실상 two draw 한 거잖아. 킬제덴 미러전에서 파멸적인 파멸적인 강력함을 보여줄 수 있겠네, 나올 때마다. 근데 모르겠네요. 지금 당장 떠오르는 사용법은 없어요. 지금 당장 떠오르는 사용법은 없는데 뭔가 지니어스 아이디어가 분명히 있을 것 같긴 해. 일단 복사해서 소환합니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띠꺼운 키워드이기 때문에 뭐 옛날에 두억신이도 그렇고 옛날에 그 사로나이트 두억신이도 그렇고, 그러니까 생각지도 못한 메커니즘이 있을 수 있어. 사실 사로나이트가 문제인 게 아니잖아요. 두억신이가 문제를 문제를 쳤던 거지. 그래서 굉장히 묘한 것들이 있지 않을지. 아무튼 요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재밌네요. 자, 환생의 날 미니 세트로 고대힘을 부화시키세요. 환생의 날 미니 세트 같이 보기, 그리고 미니 카평 일 편이 끝났습니다. 자, 어떻게 보셨나요? 일단은 미니 카드들이 전부 계약해요. 그러니까 제가 디플레를 하는 건 좋은데, 그러니까 이건 디플레가 아니라 그냥 카드가 안 나왔다 수준인 카드들이 너무 많아.
그나마 쓸만한 거 미렉스 정도? 그러니까 미렉스는 메타가 느려지면 쓸 수 있어. 그러니까 막 메타가 무한히 느려져가지고 옛날에 생각, 생각해보세요. 미렉스가 끝둠 때 있었다 생각해봐. 그냥 피즐 복사기야. 그냥 원몰 피즐임. 그러니까 미렉스 같은 애들은 메타가 느려지면 쓰여요. 저런 애들은 쓰이기 때문에 그나마 미렉스 정도? 진짜 모르겠어요. 그냥 쓰일 카드가 없어. 오늘 공개된 카드 중에선. 미렉스도 솔직히 의식하면서 플레이 가능하잖아. 그러니까 메타가 굳어지면 이게 뭐 확장팩 초반에는 뺏기겠죠. 이세라 같은 거를 확장팩 초반에는. 근데 확장팩 말이 되면 이세라를 낸 다음에 미렉스 각을 생각해가지고 약한 하수인을 그 다음에 섞는다든지, 전사 퀘스트 보상을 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약한 하수인을 하나 섞는다든지, 뭐 침략자를 낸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방지를 하겠지. 미렉스 각을. 미렉스를 쓰는 메타가 오면, 상대방이 도적이면, 미렉스를 쓰는 덱이면, 그잖아. 그래가지고 솔직히 미렉스도 그렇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그냥 이번에 공개된 카드가 전부 망했어요. 일단 대폭망임 사실상. 오늘 공개된 카드는 전부 폭망이야. 아, 디플레를 하는 건 좋은데 정환아, 이게 네가 원하던 디플레냐? 아니에요. 아니, 내가 원하던 디플레가 아니야. 그냥 그냥 카드를 안 냈다니까? 이건 디플레가 아니죠. 어떻게 알 다섯 번 쳐 깨우는데 이거. 시체 폭발 카운터하라고 준 거야, 내가 볼 땐 진짜로. <laughs> 시체 폭발로 시체 서른다섯 개 뺄 수 있음. 그럼 네가 원하는 게 뭔데? 내가 말하는 디플레라는 건요, 이게 이해하기 힘든가요? 백 점 팩을 내. 사월 확팩으로. 그 다음에 팔월 팩으로 백오 점 팩을 내. 그 다음에 십이월 확장 팩으로 백십 점 팩을 내. 그 다음에 다시 사월 갈 때 너프할 거 너프하고, 너프할 거 너프하고, 튀어나온 카드 너프하고. 아니 근데 이건 엄밀히 말하면 사월 갈 때가 아니야. 팔월 갈 때.
미니 리을 이응 키읔 키읔.
그런 식으로 하라는 거야. 백 점짜리 카드를 낸 다음에 다음 확장팩 나올 때 너무 센 거 너프하고, 예컨대 평균을 백으로 잡아도 백오 점짜리 카드는 이거 있을 수 있잖아. 평균이니까. 그런 것들 좀 깎아내고 팔월 팩을 내. 팔월 팩은 평균 백오 점으로 내. 좀 더 맵게. 왜냐면 계속 똑같은 파워면 재미가 없거든. 그 다음에 평균을 백오 점으로 냈으면 백십 점 카드들이 있을 거 아니야. 걔네들을 조금 깎아. 십이월 팩 내기 전에. 그 다음에 십이월 팩을 평균 백십 점으로 내. 그 다음에 야생 한 번에 쫙 보낸 다음에 십이월 팩 디플레 한 번 하고서 사월 팩 다시 내. 이거 씨바 반복한 게 어려워? 아니 옛날에는 하스스톤에서 이걸 했어요. 뭐 불가능한 이야기, 이야기처럼 말해. 하스스톤 지금 십일 년이 됐는데 지금 출시한 지. 어? 클베까지 합하면 십이 년이 된 게임이라고. 항상 그렇게 해왔는데 왜 안 된다는 거야 이게 도대체. 디플레를 해달라 그러니까 갑자기 백 점, 백오 점, 백십 점 확팩으로 하면서 확팩 낼 때마다 이전 카드들 좀 약하게 해줘야 된다 라고 유저가 요청하니까, 아 이전 카드를 약하게 해야 된다고? 아 점점 센 확팩을 내야 된다고? 오케이, 점점 센 확팩 낼게. 백 점, 백칠십 점, 이백사십 점으로 낼게요. 십이월 팩에 씨발 이백사십 점으로 내버려. 그 다음에 그 다음 연도에 사월 팩에 자 더 센 거 갑니다. 삼백오십 점으로 내버려 그냥. 이 지랄을 처하니까 사람들이 야야, 카드가 너무 세졌다. 디플레를 좀 해야 될 거 아니야. 이러니까 디플레? 알았어. 삼십 점짜리 카드 내버리김. 켈로스 이거 씨발 이천십사 년에 있었다고 썼을까요, 이 새끼를? 그러니까 이게 네가 원한 디플레냐? 네가 도대체 원하는 게 뭔데 크크라고 아까 하신 분. 아니 이게 이게 씨발 제가 말한 디플레인가 이게? 제 말뜻이 그렇게 이해하기가 힘들어요? 그냥 신카드를 안 냈잖아!
여왕을 제외하면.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냥꾼 신카드 두 장에 하나는 팔 코고 하나는 팔 코 이상이란 게 너무 웃겨. 아니 씨, 냥꾼은 진짜 못 받았잖아. 진짜 못 받았음 이 새끼는 신카드를. 나머지 한 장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하나는 팔 코고 하나는 팔 코 이상이야. 아니 아, 냥꾼한테 오 코 이상은 죄악이에요. 냥꾼 일 코 하나 나왔다고요? 아, 이게 냥꾼 카드인가? 잠깐만요. 아니 법사한테서 냥꾼 카드 공개가 왜 돼? 냥꾼은 세 장이 다 공개됐네? 아, 이게 냥꾼 카드구나. 법사 카드가 아니라. 법사한테 냥꾼 카드가 왜 들어오돼가지고 왜 이걸 스포하는 거야?
연마영능으로 골드린 영코 만들고 돌진 주문 바르면 십육 대 마.
아니 약간 그건가? 민심 달래기용인가? 냥꾼 카드 최소한 한 장은 일 코입니다.
카드 디자인팀이 이따구로 일하는데 하스 존망의 원흉이라고 억울하게 욕먹는 알레코가 불쌍하네.
냥꾼 신카드가 최소한 한 장은 일 코예요 라는 약간 민심 달래기용인가봐요.
유유유 알레코 재평가해야 함.
저게 효과가 뭐냐면요, 알려드릴게요. 이게 스포 카드라서 오늘 안 다룰라 그랬는데 일 마나 일일, 일일이야. 일 마나 일일이고 전함으로 일 코 하수인 가져오는 거고 중매로 일 코 주문 가져오는 거던가? 맞죠? 저건 세요. 어, 저건 좋은 카드가 맞아. 인정. 이거는 그냥 아, 아 전함이 하수인 맞네. 전함이 하수인이에요. 전함이 하수인이고 중매가 주문이야. 일 코 일 코. 일 코 일일 전함으로 일 코 하수인 하나 가져오고 중매로 일 코 주문 하나 가져오고. 저건 좋죠. 그래 인정. 그래 냥꾼이 신카드 한 장은 받았네요. 대갑축 카드 아니냐고요? 아니 랜덤 랜덤. 덱에서 뽑는 게 아니에요. 아니 얘랑 얘가 너무 어처구니 없음. 얘는 일단 전설 야수 목록을 보면 그냥, 그냥 한숨부터 나와. 저거를 어케 쓰라는 것이냐 도대체. 개꿀잼 몰칸가? 내가 모르는 뭐 사용법이 있나? 상자로 먹으면 나쁘진 않겠다. 그걸 언제 걸고 자빠졌어요. 그거 육, 그거 팔 콘가 육 콘가 하지 않아? 그 용, 용 그림 그려져 있는 그거 말하는 거 아님? 요거 육 호구나. 심지어 세 턴이야. 다섯 번 깨려면 천상의 오라 두 번 박아야 돼. 일단 오늘 미니팩 첫 소감은요. 그러니까 디플레란 게 이게 아닌데 그냥 알레코가 뭐 이게 유저랑 기싸움을 하는 걸까요?
냥꾼색 쌍방꾼 안 바칠 때부터 알아봤다. 크크 도적처럼 말 나오기 전에 낭낭하게.
유저랑 기싸움을 하는 걸까요? 이게? 이게 메타가 너무 안 바뀐다. 센 카드를 내봐라. 알았다. 바로 이제 그, 그거 알죠? 그 원숭이 손. 알았다. 백오십 점 카드 내버리기. 야, 씨발 백오십 점 카드를 내면 어떡해. 빨리 너프하고 디플레를 좀 해. 알았다. 신카드 삼십 점으로 내버리기. 그러니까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이게 세게 낸 다음에 다음 핫팩 나오기 전에 너프하는 이게 어렵나? 이게 내가 너무 이상론을 말하는 거예요? 아니 십이 년 동안 잘 됐는데 왜, 왜 이 양반이 디렉터를 맡으니까 그게 왜 안 돼? 사람들이 가슴이 두근거릴 정도로 강력하게 카드를 일단 출시한 다음에 얘네들이 팔월쯤 돼가지고 다음 핫팩 나오기 전에 조금 조금씩 너프를 해가지고 밸런스 맞추고 팔월 팩 새로 또 기대되게 내고 이, 이게 어려워요? 신카드가 나오는 게 이게 기대가 안 돼 이제. 딴 거만 내니까. 이 새끼는 진짜 뭐냐고! 나머지 카드라도 좀 적당히 나왔으면 좋겠어요.
중매
저는 이제 나머지라도 좀 괜찮게 나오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난 딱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니야. 지금 칠월 팩이잖아요. 팔월 팩이죠. 그죠? 평균 백오 점 정도로 나와서 다음 학팩 나오기 전에 그 평균 백오 점에서 너무 센 애들, 백십 점, 백이십 점으로 나온 애들을 다음 학팩 가기 전에 너프를 좀 하고 다음 학팩, 이게 왜, 왜 그동안은 잘 작용했는데 지금 안 되는 걸까?
매니팩 카평보다 와우레이드 설명회가 더 기다려집니다. 대충 크크크크.
디플레를 하라니까 이 똑같은 말을 계속하게 돼. 디플레를 하라니까 그냥 한 오 점짜리 카드를 내버려 그냥. 이게 심지어 더 화나는 건 뭐냐면 미니팩이라는 거임. 그러니까 이게 확팩에는 이런 카드들이 원래 있어요. 레니아오님 원래 모든 확팩엔 구린 카드가 있었잖아요. 맞아요. 원래 모든 확팩엔 구린 카드가 있죠. 카드를 백삼십 장이나 내야 되니까. 옛날에는 백삼십오 장, 지금은 백사십오 장을 내야 되니까 당연히 구린 카드가 있어요. 한 백 장 정도는 일부러 구리게 돼. 못 쓰는 카드가 백 장은 나오죠. 근데 이건 미니팩이잖아. 중립전설 두 개를 얘랑 얘로 박는 게 맞는 거야 진짜로? 얜 또 뭔데? 난 처음에 아 그래도 일 서치니까 나쁘지 않겠네 하고 보니까 <laughs> 공격력 영으로 그냥 공, 검색하니까 그냥 파멸, 그냥 파멸적임. 없어 그냥 하수인이. 알찬 공개 시즌. 알차다 알차. 알은 찼어요 확실히. 아씨 난 모르겠다. 왜 이렇게 약하게 되는 거지? 내가 디플레라 그래가지고 약하게 되는 건가? 이 정도까지 디플레란 건 아니었는데. 야레이 통해서도 못 쓰죠. 저 어떻게 다섯 번을 깨고 자빠졌냐 야레이 통해서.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레니아워였습니다. 유바.